안녕하세요. 김떡상입니다. 우리 채널은 채널의 주인장이 정신이 나가서 지금은 여기라고 우기고 있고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내년에 경기 침체를 대비하는 와중에도 여기만 보고 있으니 보통 난리가 난 것이 아닙니다. 어쨌든 내년 시장 전망은 지금은 여기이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하락의 끝은 누구도 알 수 없지만 어차피 마지막 인생 기회가 될 수 있는 단 한 번의 하락이 남아있거나 다중 바닥을 만드는 지루한 흐름을 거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현금이 딱히 없는 경우는 단 한 번의 인생 기회만 노려야 합니다. 그리고 지루한 다중 바닥보다는 그냥 한번 쭉 빼고 모든 것을 초기화하고 가는 것이 짧고 굵게 한 번만 더 쌍욕 먹으면 되니 다중 바닥보다 더 낫지 않나 싶지만 개인적으로는 여러 번을 더 쌍욕 먹어야 하는 당장의 지루한 박스권 횡보장을 거치는 것으로 보고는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장 하락의 끝자락을 따지는 것은 단기적인 문제에 불과하고요. 진짜 거대한 흐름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지금 조정장의 깊이와 끝은 알 수 없지만 전쟁도 코로나도 물가도 금리도 모두 시장을 더 이상 흔들기 어려워졌을 뿐만 아니라 조금만 더 버티면 지금 시장의 핵심 키워드인 경기 침체조차도 시장의 면역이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2023년 상반기엔 등락을 거듭할 수는 있어도 하반기가 되면 금리 동결기를 만나고 2024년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되면서 거대한 3파 상승이 시작될 거고요. 그 상승은 2024년부터 시작되는 장기 금리 인하기를 만나면서 2025년까지 이어지는 지금은 거짓말 같은 높은 곳에 머물게 되는 장기 강세장을 만들어낼 겁니다. 중간중간 어떠한 큰 변수가 발생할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인 전망대로라면 코로나를 겪고 전쟁도 겪고 내 생에 한 번도 보지 못한 물가도 받기 때문에 더 이상의 큰 변수가 무엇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어찌저찌해도 여기를 향할 수만 있다면 여기서 무슨 생쇼를 하던지 말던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마지막 인생 기회를 어떻게 극대화할지 고민이 필요한 거고요. 정 모르겠다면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괜찮은 대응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시장 전망은 여기까지 하고요. 종목들을 보면서 2023년 전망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야 할 종목이 많기 때문에 빠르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출발할.
삼성전자 연봉 차트를 보면 이때가 1986년도네요. 주가는 232원이고요. 이게 거의 10만원까지 갔었으니 중간에 배당 먹고 소각하고 이것저것 따져서 대충 500배 오른 거죠? 이렇게 초장기 떡상하는 우상향하는 과정에서 이때만 해도 3년 내내 흘러내리며 반토막이 난 적도 있습니다. 이렇게 3년을 흘러내려도 이겨낼 수 있는 사람만이 떡상할 수 있고요. 중요한 것은 당장의 조정장이 아니고요. 당장의 주가가 아니고요. 결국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초장기 떡상할 수밖에 없는, 길게 보면 솔직히 아무 때나 사도 되는 주식에 투자해야 하는 겁니다. 결국 장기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미래 고성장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면 당장의 조정장을 거쳐 인생 떡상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눌러주세요. 삼성전자를 살펴봅시다. 2022년은 매출이 증가하는 외형 성장을 실현했지만 영업이익에서 10%가 조금 넘는 역성장을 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안타깝게도 2023년엔 경기 침체기를 맞아 영업이익의 역성장은 더욱 거세질 것으로 전망되면서 그래도 올해 성장했던 매출조차도 결국 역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실적은 내년이 바닥이 될 가능성이 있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내년 상반기 실적에 바닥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실적의 바닥을 지나고 회복 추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있는 최소한 내년 하반기 이후를 목표로 잡는 것이 좋겠습니다. 월봉 차트를 보면 내년에 구름 위로 올라서는 것을 기대하기엔 무리가 있고요. 주봉을 봐도 3년 동안 버티고 있는 검은색 개인의 수급이 견조하기 때문에 당장 위를 보는 것은 정신이 나간 겁니다. 그래서 일봉을 보면 당장은 좋지 않죠? 환율이 빠르게 안정이 되어도 외국인이 안 들어오죠? 삼성전자가 그로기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은 실적이 정말 안 좋은 모양입니다. 오만전자는 매수가 가능하지만 365일 내내 살 수 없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평단이 너무 높아서 답이 없다면 혹시나 만에 하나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극단적으로 5만원이 깨졌을 때나 평단을 7만원 라인에 맞춰두고 내년 하반기 이후에 경기 회복기를 기다리면 좋겠습니다. 삼성전기를 살펴봅시다. 당장은 스마트폰 부품 비중이 높아 경기에 민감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성장할 수밖에 없는 전장향 고마진의 MLCC 비중이 늘어날 거고요. 반도체 기판 사업에서도 FCBGA 차세대 반도체 기판의 매출 비중이 늘어나면서 미래 자율주행차, AI 등의 성장으로 인한 서버향 고마진 매출 비중이 늘어나게 될 거고요. 자율주행차가 대중화된다면 앞서 얘기한 서버향 FCBGA, 반도체 기판뿐만 아니라 카메라 모듈 사업의 꽃을 피우게 될 겁니다. 기다리면 올라갈 수 있는 길은 열릴 거고요. 성장은 다시 시작될 겁니다. 삼성전기의 PER 밸류에이션도 PBR 밸류에이션도 모두 역사적 저점 수준에 있기 때문에 당장 하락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이고요. 마찬가지로 의미 있는 반등은 경기 회복기가 되는 하반기 이후를 보면 좋겠고요. 미래 성장성이 높은 사업으로의 체질 개선이 기대되기 때문에 삼성전자보다도 삼성전기가 더 매력이 있지 않나 하는 뇌피셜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속 보유가 가능하지만 중장기 투자자라면 18만원 라인까지 보면 될 것 같고요. 기다리는 것이 답답하다면 15만원 중후반까지 평단을 낮춰 도달 시 비중을 낮추고 가볍게 갖고 가야겠지만 2023년엔 경기 침체를 의외로 잘 버티면서 2024년 이후부터 의미 있는 성장이 기대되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매도를 고민하기엔 아직 이르지 않나 싶습니다. 현대모비스를 살펴봅시다. PER valuation 차트를 보면 기본적으로 실적의 우상향 추세를 타고 있는 상태에서 PER 밸류에이션이 최근 수년간 가장 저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뭔가 잘못되었죠? 아무리 긴축하는 경기 침체기라고 해도 누가 보면 내연기관차 부품만 만드는 회사인 줄 알겠습니다. 하지만 현대모비스의 전동화 부문은 최근 5년간 연평균 50%의 고성장세를 기록하고 있고요. 매출 비중도 2022년 18%에서 2023년 21%까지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요. 2025년엔 27%까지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2023년 전동화 매출도 2022년 9조 원에서 2조 원 늘어나는 11조 원이 전망되고 있지만 PBR 밸류에이션만 보면 성장 따위는 없는 기업 같습니다. PBR valuation 차트를 봐도 적자를 기록한 적도 없어 매년 꾸준히 자산가치가 늘어나는 기업이 최근 수년간 가장 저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뭔가 잘못되었죠? 누가 보면 적자 기업인 줄 알겠습니다. 내년에는 운송비가 정상화되면서 영업이익률이 개선이 되고 영업이익도 20%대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현대차와 기아 외에도 해외 수주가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처럼 반도체 공급난으로 최악을 보내던 시절보다도 못한 바닥을 헤매고 있을 때 평단이 높다면 23만원 단기 저항이 있지만 최소한 27만원은 만들어 두고 내년 하반기 이후 경기 회복기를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기아를 살펴봅시다. 2017년 과거부터 매출을 보면 한 번의 역성장 없이 꾸준히 우상향해 왔고요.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한 번의 역성장 없이 꾸준히 우상향해 왔습니다. 심지어 영업이익률 추이를 봐도 1%, 2%, 3%를 하던 시절을 지나 올해는 8%에 육박하는 영업이익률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기업이 있나요? 하지만 지금의 PER valuation을 보면 영업이익률 1%, 2%, 3% 하던 시절보다도 못한 내년 전망되는 실적 기준 PER valuation 4배도 깨진 상태이고요. 심지어 PBR valuation조차 청산가치에 한참 모자라는 0.5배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 정도면 그냥 사업을 청산하고 회사 자산을 주주들끼리 나눠 갖는다면 현재 주가 대비 더블의 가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더 이상의 하락을 용납하기 쉽지 않은 처참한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추가 하락한다면 당연히 매수가 가능하지만 하락이 멈춘 상태가 아니고 시간이 필요해 보이니 분할 매수 의견이고요. 오랜 시간 강력한 지지라인으로 작용했던 7만원 중반 라인이 깨졌기 때문에 대단한 호재가 없다면 강한 저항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내년 하반기 이후 대형 전기차 SUV 모델인 EV9이 대박이 나면서 다시 최소한 여기를 회복하려는 흐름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삼성 SDI를 살펴봅시다. 70만원 중후반에서 비중 축소하기로 했고요. 단 한 번의 기회만 있었습니다. 솔직히 이렇게까지 강한 저항일 줄은 몰랐습니다. 단타쟁이 연두색 기관이 주도해서 주가를 끌어내렸네요. 그렇게 축소했던 비중을 다시 채울 수 있는 재매수가 가능한 단기 지지라인 부근에 거의 다 근접했네요. 위에서 비중을 축소하는데 성공했던 투자자라면 느긋하게 재매수를 준비하면 되겠지만 현금이 딱히 없거나 지난 단기 고점에서 비중 축소하지 못해 여전히 비중이 충분하다면 단기 지지라인이 깨지는 구간에서나 째려볼 수 있겠죠. 일단 단기적인 흐름은 그렇고요. 2023년엔 새로운 수주 모멘텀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실적만 받쳐준다면 70만원대를 회복하는 것은 전혀 어렵지 않겠지만 보수적으로 하반기 회복하는 것으로 보고요. 전고점 돌파는 조급하면 넘어져서 쌍욕만 나오니 느긋하게 2024년 이후에나 가능한 것으로 보면서 투자를 이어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을 살펴봅시다. 2023년 1월 27일 전체 주식수의 3.4%에 달하는 792만 주의 우리 사주 물량이 쏟아지는 overhang 수급 이슈가 남아있습니다. 따라서 단기 주가 조정은 불가피하지만 대규모 물량을 확보하고 싶은 메이저 세력들은 overhang 타이밍에서 물량 확보 기회로 삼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단기적인 수급 이슈는 기억하시고요. 2023년을 전망해보자면 미국 내 양산이 본격화되면서 외형 성장 폭이 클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2023년엔 미국 얼티엄 셀즈 1공장 가동이 모두 실적에 반영되고요. 하반기에는 50기가 규모의 2공장 가동이 시작됩니다. 뿐만 아니라 오창 공장 라인 증설로 원통형 배터리가 13기가 추가로 양산되기 시작하기 때문에 원통형 배터리 역시 2022년 대비 44% 이상 외형 성장이 기대됩니다. 따라서 내년 매출은 2022년 대비 44%나 증가하고요. 영업이익도 53%나 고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일봉 차트를 봅시다. 채널에서는 56만원이 깨질 때 청산했고요. 기다렸던 자리까지 왔네요. overhang 이슈 때문에 추가 조정도 가능하지만 단기 하락폭이 컸기 때문에 단기 박스권 횡보하는 흐름을 예상하고요. 시장이 경기 침체로 한 번씩 크게 흔들리는 타이밍과 overhang 이슈가 불거질 때마다 느긋하게 분할 매수하며 모아가는 전략이 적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싸게 잘 모아서 계속 들고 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평소 쳐다도 안 보고 항상 매도 의견을 전했던 넷마블을 봅시다. 대박 뉴스가 터졌죠? 소식부터 전해보자면 중국 당국이 한국 게임 7종에 대해 판호를 발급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 중에 넷마블의 게임만 3종이 판호를 발급받았으니 세상에 정말 죽으라는 법이 없네요. 넷마블은 끝없는 흥행 참패와 적자 지속이라는 바닥 아래, 지하 아래, 지옥 아래 무엇이 있는지 보러 가고 있었는데요. 이런 거 보면 주식 참 재미있습니다. 중국 판호 발급을 받은 넷마블 게임은 제2의 나라, A3, 그리고 자회사의 샵 타이탄. 이렇게 3개의 게임이나 판호를 발급받았으니 대박이네요. 대한민국 게임의 중국 판호 발급이 지속될 수 있다면 성장 정체기에 빠진 대한민국 게임 산업의 새로운 성장을 기대할 수 있게 되고요. 넷마블 입장에서는 한강에 빠져 죽기 직전 누군가가 머리 끄댕이를 잡아주는 죽은 사람이 돌아오는 기적 같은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사드 배치 이후 중국의 대한민국 게임 판호 발급은 사실상 끊긴 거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넷마블 일봉 차트를 봅시다. 거래량이 터지며 밤하늘에 아름다운 별이 떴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거래량이 터진 것인지 차트를 크게 볼까요?
2020년 9월 20만원을 넘긴 역대급 꼭지에서 터진 거래량 이후 가장 강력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앞으로 중국 서비스 스케줄이 구체화된다면 중국 출시 직전까지 상승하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여기 갭을 메꾸는 조정에서는 당연히 매수도 가능하고요. 시장이 크게 흔들리거나 그지같은 적자 실적으로 조정을 받을 때도 실적보다는 중국 기대감이 더 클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접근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금 위치에서 미리 고점을 논하기엔 어렵지만 중국 진출 모멘텀이 강하게 작용한다면 믿거나 말거나 최소한 이 정도는 가겠죠? 김떡상을 사칭한 리딩방이 많이 있습니다. 김떡상의 멤버십은 유튜브를 통해서만 가입과 결제가 가능하고요. 채널의 커뮤니티를 통해서만 정보와 의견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외에 다른 리딩방이나 채팅방은 저와는 전혀 관계가 없으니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중국 판호 발급 기대감이 있는 위메이드도 함께 살펴봅시다. 앞서 소개한 중국 판호를 발급받은 국내 게임 중에 MMORPG 장르의 게임이 포함이 되면서 위메이드의 미르4와 미르M 등 미르 시리즈 게임들의 중국 판호 발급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위메이드는 이미 중국 진출을 위한 파트너사와 계약을 체결하고 판호 발급을 기다리거나 발급을 위한 준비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위메이드가 중국 진출을 준비하고 있는 미르 IP는 과거 중국에서 흥행에 성공하면서 이미 널리 알려진 인기 IP이기 때문에 단순히 진출 기대감뿐만 아니라 정말로 중국 진출에 성공한다면 세계 최대 게임 시장인 중국에서의 흥행 가능성도 다른 게임사들에 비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위믹스 코인의 국내 원화 거래소 상장 폐지로 인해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 사업이 위축된 상황에서 반전을 위한 미르M의 글로벌 P2E 버전의 출시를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르M이 지난 미르4의 흥행을 잇는 성과를 보여주면서 중국 진출 기대감까지 더해진다면 세상에 죽으라는 법이 없다는 것을 증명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2023년엔 앞서 말한 P2E 게임으로 성공 가능성이 높은 미르M의 성과를 확인하는 것으로 시작하여 애니팡 시리즈 게임들과 카지노 게임들이 위믹스 플랫폼에 onboarding되는 모멘텀이 이어질 거고요. 그 외에도 수많은 게임들이 2023년 위믹스 플랫폼의 출격을 준비하고 있어 하나만 터져도 위믹스 생태계가 또다시 급격한 성장을 보이며 종목의 특성상 다시 거대한 상승을 기대할 수 있고요. 그때 중국 판호 발급 기대감까지 현실이 된다면 다시 회복할 뿐만 아니라 또다시 저 꼭지를 향할 수 있다는 거짓말 같은 꿈이 현실이 될 수 있으니 최소한 요즘과 같은 극한의 긴축과 그로 인한 crypto winter만큼은 잘 이겨내고 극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과거 crypto winter는 단군 신화의 곰처럼 이겨낸 자에게 떡상을 선사해준 기회였을 뿐입니다. 카카오를 봅시다. 최근 수년간의 매출 성장세를 보면 2021년까지도 성장폭이 점진적으로 커지는 성장세를 보였지만 2022년 갑자기 매출 성장폭이 20% 아래로 내려오는 성장 둔화 모습을 보였고요. 영업이익도 2019년엔 180%가 넘는 성장을 기록하고 줄곧 급격하게 둔화되다가 올해 이익의 정체를 보였습니다. 올해는 너무너무 좋지 않았습니다. 말 그대로 대표 성장주가 성장의 정체를 보였으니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내년 실적이 매우 중요해졌는데요. 컨센서스대로라면 올해와 비슷한 매출 성장을 보이지만 비용의 효율화가 기대되는 것인지 이익의 성장은 매출의 성장을 넘는 30% 성장을 전망하고 있네요. 따라서 말도 못하는 지금과 같은 낙폭과대에서 내년 이 정도의 성장만 해줘도 다행이지만 올해 기대를 저버리는 상상도 못한 실적 부진을 기록해서인지 내년 전망치를 얼마나 믿어야 할지는 모르겠으나 이 정도만 해줘도 떼땡큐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년 실적 전망치 기준 PER valuation은 41배 수준으로 이렇게 빠지기만 했어도 여전히 고평가 상태에 있습니다. 이는 2차전지보다도 못한 성장이 기대되지만 더 높은 고value를 받고 있으니 약간 식겁하긴 하지만 PBR valuation을 보니 매우 저평가 수준에 있기 때문에 그래도 빠질 만큼 빠진 모양입니다. 일봉 차트를 봅시다. 2022년에는 성장의 정체를 보였기 때문에 2023년엔 그래도 안정적인 성장을 한다고 가정한다면 컨센서스 전망대로라면 최악을 지난 것으로 봐도 무리가 없겠죠. 이제는 대표 성장주라고 말할 수는 없어도 안정적인 성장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나 대단한 반전보다는 새로운 성장 동력이 확인되지 않는다면 잘해야 내년 하반기 7만원대를 보는 다소 냉정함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쏘리. 이렇게 앞에서 2023년 시장 전망과 함께 오늘 영상에서 살펴볼 9종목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투자에 도움이 되셨기를 간절히 바라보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랑합니다. 끝으로 2023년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어찌저찌해도 결국 꿈은 이루어진다. 화이팅!